오늘 빅토리호 북녀도 서편에서 자리 잡았습니다. 오늘은 조류가 하루 종일 날물로 가는 조류입니다. 들물 없습니다. 자, 지금 상사리 몇 마리 잡았는데 촬영하지 못했고 우리 사장님 한 마리 땡깁니다. 지금은 참돔을 공략하는 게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. 오늘 오후에 날구지가 좀 예상됩니다. 오전에 우다닥 잡아야 되는데 마음같이 우다닥 안 물어줍니다. 지금 현재. 자, 이쪽으로 흘러가면은 수심이 60m까지 나오기 때문에 지금은 바닥층을 공략하는 게 해거리 잡는데 훨씬 낫습니다. 오늘 3.1절 배 엄청나게 떴습니다. 지금 북녀도에 배가 GPS 찍힌 것만 해도 5대입니다. 북녀도에 참돔이네요. 예예, 참돔입니다. 예, 바짝 들어봅시다. 예. 자, 우리 사장님 또 한 마리 땡깁니다. 부실 아닌 것 같고 참돔입니까? 자, 참돔이는 늦게 오면 약간 강압을 시켜갖고 잡아내세요. 그래야 내장이 안 터지 나옵니다. 자, 오늘 오후에 날씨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. 우다닥 잡고 토끼야 되는데 선장 마음은 지금 급한데 고기는 이제 상사리 저런 것만 올라오고 상사리입니다. 딱 후라이팬 사이즈. 회하면 소주 한 두 병은 묵겠다. 입술 끝에 살짝 걸렸습니다. 삼다도 설입니까, 대가? 자, 봄비가 지금 가랑가랑 내려옵니다. 오늘 참돔은 지금 좀 올라옵니다. 사이즈 좋은 놈들. 기다리는 부시리는 아직까지 없습니다. 딱 깨알 맞은 사람 출근하기 싫을 정도로 비가 옵니다. 이 사장님도 참돔 한 마리 하셨고, 지금 대부시리 꾼들인데 전부 다. 예, 오늘 손님 고기가 참돔입니다. 참돔 잡으러 온 건 아닌데 지금 대부시리 입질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. 지금까지. 대부시리는 다 어디 갔을까? 대형 선망들이 또 저서 또 활기를 치고 잡아당기고 있네. 참돔은 약간 깊은 수심에서 올라옵니다. 참고하세요. 웬만하면 구강자리에서는 뽕돌 달지 마라 하는데 여기는 수심이 깊이 들어가기 때문에 달아를 합니다. 그 포인트에 따라서 채비가 좀 다릅니다. 참고하시고요. 자, 리트입니다. 사장님 뭐 제법 큰데 그거 뭡니까? 참돔이네. 자, 우리 사장님 한번 땡깁니다. 드랙 풀리고 요거는 부시리 같습니다. 자, 화이팅 합시다.
줄이 너무 약한데.
자, 드랙 조절 들어가야 됩니다. 자, 부시리 어제는 메다 28까지 올라왔습니다. 오늘 그 비스무리한 거라도 한 마리 잡아봅시다. 터졌습니까? 터졌어, 터졌어. 오늘 한 방 나왔습니다. 아, 그 메다 40짜리인데, 그게.
자, 빅토리호 오늘 후반전에 참돔은 한 30에서 50 사이에 한 30마리 가까이 잡은 건데, 부시리 입질은 딱 한 번 받아가 더 잡고, 지금 오후에 좀 땡기는데 비가 줄줄줄 내립니다. 자, 내일은 출항이 안 됩니다. 새벽에 주의보가 내립니다. 오후에는 날씨 좋다고 하는데 주의보가 몇 시에 해제될지 정확하게 예측이 안 됩니다. 참돔이지. 예.
참 넘었습니다.
전부 다 이거 대부시리 잡을 기라고 10,000번짜리 막 이런 거 막 이런 거는 국내에서 이거 시판되는 게 아닙니다. 이런 거는 3만 번 이거 들고 왔는데 중장비에 버금가는 입질을 한 번도 못 받았습니다. 저 참돔이 하나 더 스키를 타고 옵니다. 요즘은 참돔이 잡기가 수월합니다. 고만고만한 것들입니다. 바짝 감아가지고 사장님 고기 들어보시다. 네, 됐으면 고기 드세요. 자, 뭐 30, 40, 50 왔다 갔다 하는 그 사이즈입니다. 네, 빅토리 오늘 저 안경 갔다가 한 마리 딱 한 마리 잡아 터주고 저 뭐 이거 잡았습니다. 오늘 부시리 얼굴도 못 봤습니다. 한 마리 한 번 딱 입질 받았어요. 자, 참돔은 뭐 1인당 한 대여섯 마리 많이 잡았는 사람도 있고 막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. 자, 고생들 많았습니다. 자, 내일은 기상하고 출항 안 됩니다. 자기 색깔만 가져가세요.